하나, 둘, 셋. 네, 안녕하세요. 초이스연구소입니다. 자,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박프로가 싫어하는 공을 준비해왔어요. <laughs> 그때
뭘까? 몇 개 없는데.
밀어치기는 엄청 고생했죠. <laughs> 결국 못한 것도 있고. 자, 그러면 자, 오늘의 싫어하는 배치는 어떤 건지 상단 카메라로 가시죠.
둥딱.
자, 상단 카메라 왔습니다. 자, 오늘의 배치인데요. 자, 내공이 흰 공. 못 칠 건 없지만, 그렇다고 저 노란 공이 너무 코너째 붙어 있어갖고 아주 쉽게 득점은 안 될 것 같아요.
욕 나오는 공이네요.
뭐 맨날 욕을 해요. <laughs> 욕하고 때리고 막 진짜.
욕 나오는 공이야. 아유.
한번 쳐보세요. 뭐 앞돌리기를 정확히 친다 그러면은 뭐 할 말은 없어요. 그죠? <laughs>
어우, 이거 어떻게, 이게 뭔 방수가 있다고.
그래도 그럼 뭐 앞돌리기 칠 거 아니에요, 결국. 아, 걸치기 어려워요. <laughs>
<laughs> 어떻게 회전을 잡아서 어떻게 없을까요?
아, 쳐봐요. 걸치기는 근데 안 될 것 같아요.
근데 너무 어렵다. 잡아서 한 투팁 정도? 아, 없네.
이렇게? <laughs> 나이스. <laughs>
뭐예요?
아니, 뭐든지 뭐, 뱅크샷 발견하면 어떡하라는 거야, 이거 진짜.
<laughs> 어려우면 뱅크샷.
아니, 이걸 어떻게 그렇게,
따따 있습니다.
아니, 이거 어떻게 걸어쳐요? 와, 신기해 죽겠네, 진짜. 자, 일단, 아니, 걸어쳐요, 그럼. 걸어치는 거 하나 있다고 치고.
그렇죠.
딴 건 없죠?
딴 거 없죠. 딴 거 이제 뒤로 이제 추억에.
그것도 한번 해봐요.
<laughs> 근데 그거도 너무 방수가 없지 않습니까?
<laughs> 처음에 친 것도 없었거든요. <laughs>
<laughs> 오, 5번은.
나이스.
<laughs> 이건 좀 오래 걸리긴 했지만, 오, 방수가 있긴 있는 걸로.
와.
<laughs>
야. 아니, 뭐, 그렇게 이것저것 쳐버리면은. <laughs>
<laughs> 오, 신기방기.
자, 아니, 뭐, 아니, 자, 다른 거, 아니, 이거 걸어치기가 다시 봐도 신기하네.
다른 해법이 있나요?
이거 어떻게 <laughs> 앞으로 걸어갖고 한 바퀴를 돌렸지? <laughs> 자, 코너가 없는데, 자, 오늘도 제가 이 공을 갖고 나온 이유가, 지난번에도 밀어치기가 박프로 좀 안 치는 공이라 그걸 한 거고, 이것도 박프로 엄청 안 치는 공이에요.
오, 얇으면 가능합니다. <laughs> 네.
자, 이런 모양에서는,
설마. 저 안 치는 거 몇 개 안 돼요.
예, 자, 앞돌리기를 직접 보기에는 너무 확률이 떨어지잖아요. 그죠? 자, 삼지 칠 거예요.
삼지 뭐 이런 거 빼곤 다 쳐요.
삼지.
<laughs> 아, 뭐예요?
자, 이런 공들은, 아니, 별로 안 어려워요.
안 돼요. 배팅이 안 돼요.
그러니까 배팅 안 된다는 생각 때문에 초이스 안 하잖아요. 얘가 이렇게 붙어 있어갖고, 이걸 어떻게 걸었는지 지금도 잘 모르겠는데, 그것도 이렇게 가까이 놓고 그랬나 봐요.
<laughs>
못 걸게, 못 걸게 놓을 걸. 이렇게, 이 정도만 놨으면 못 거는 건데, 그죠? <laughs> 이 정도 놨으면.
아, 그렇죠.
예, 예.
그거 못 걸죠. 붙었는데 어떻게 걸어요?
자, 이렇게 놓을 걸 그랬네요. 이렇게 놨으면 그걸 치세 못했을 텐데.
<laughs>
아니, 그래도 다른 건 쳐보라 이렇게 놓은 거고, 자, 제가 한번 쳐볼게요.
오, 얇은 공이군요. 그럼 가능할 수도 있어요.
예. 보세요. 이게
<laughs>
지금, 아니, 제가 이렇게 쳤지만 지금, 난 실제에서 만약 나왔으면요, 100% 이 공을 쳐요. <laughs> 왜냐면 난 100%, 아니,
<laughs> 저는 길을 몰라요. 이렇게 도는군요.
그러니까 지금 이 공이 뭐냐면, 쉽게 말해갖고, 진짜, 자, 제가 말씀드릴게요. 뭐냐면, 뭐 시스템도 없고 타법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. 얇게 세게, <laughs> 얇게 세게.
아,
그리고 근데, 자, 예.
국룰이잖아요, 국룰. <laughs>
그리고 이게 배팅을 할 때 박프로 이게 3주를 잘 안 치는 이유를 알고 있는데, 배팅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 대부분 다 스트로크를 할 때 큐를 잡고 회전을 살리려고 큐를 잡고 막 그러잖아요. 멈추고. 그런 큐를 잡지 말고 그냥 나가는 거예요.
그냥 던져요?
그러니까 끝까지 던지는 거 너무 던져치면은 공 모양 이상해져서 안 되고, 하여튼 잡는 동작을 안 하면 돼요.
힘이 없죠, 또.
그럼 배팅이 나와요. 지금 이거 얇게 치는 공이기 때문에 박프로 배팅도 충분히 가능해요. 그리고 지금 솔직히 나는 이거 지금도 이해가 걸치기 친 건 이해가 안 되는데 없는 공이란 말이에요. 그거 내가 볼 때는 그것도 보네.
또 쳐보세요!
<laughs>
<laughs> 분명히 나옵니다. 아, 아니, 쳐보세요, 쌤도.
아니, 난 못 쳐요.
아, 쌤도 쳐보세요.
<laughs>
공 두께만큼 빼가지고 이렇게.
아니, 그러니까 내가 공을 조금, 원래는 그렇게 해도 됐어요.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.
그쵸. 개가 붙어있으면 택도 없죠.
자, 이렇게 가까이 놓으면은요, 이렇게 있으면,
그럼 제가 이렇게 끌어서 친 걸치기도 힘들죠.
네. 근데 지금 뭐냐면 이렇게 붙어 있으면 3중 더 쉬워요, 사실은. 이렇게 돼 있으면 진짜 3중 3대 칠 게 없잖아요. 그죠? 근데 뭐 내가 다른 것도 쳐보라고 놓은 건데, 지금 이 모양 3주가 더 쉬워요.
그쵸.
근데 자, 보세요. 근데 어차피 아까 쳤던 모양처럼 놔볼게요. 자, 지금 이것도 난 솔직히 걸치기 될지는 몰랐는데, 자,
아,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.
얘가 이렇게 붙어 있어야죠.
자, 이 공을 갖다가 지금 저 확률 높게 치려면 3주가 맞아요. 3주 쳐보세요. 자, 회전은 그냥 무회전해주고, 얇은 무회전으로 쳤어요.
무회전이요?
저는 무회전으로.
오.
갈 거냐, 말 거냐. <laughs>
아, 선풍기 없어요, 선풍기?
아니, 불었어야죠. 그래서 너만은 못 봤어요.
아, 요즘 선풍기로 밀어야 된다, 이게 선풍기로.
<laughs>
짧아진다. 짧아져. 봐봐요, 못 친댔잖아. 될 때까지. 될 때까지 하는 초연속. 초. 연속, 소, 소, 소.
정신이 나가는, <laughs> 정신을 차리고 쳐야 정신을 놓고 치지 말고.
어. 아.
야,
여보세요. 어려워 죽겠어.
배팅, <laughs> 이건 포기할까? 포기? 포기. <laughs> 포기.
포기란 단어를 들으면 성공시키는 박프로. <laughs>
<laughs> 나이스.
아.
아이, 이거 말고 다음 건 이제 하려고 그랬는데, 하다가 죽겠는데?
어.
<laughs>
포기란 없습니다.
아니, 막판에 다 쳤잖아요, 지금. 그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는 알겠어요?
아니요.
자,
<laughs>
그러니까 이게, 이런 것도 다 마찬가지예요. 여기서 이런 공들 3주 안 치잖아요. 보면 막 맨날 이거 끌려다가 못 치고 맨날.
그러니까 자신이 없어서 초이스를 못 하는 거죠.
예.
연습이 안 돼 있는 공이다 보니.
예. 그러니까, 이런 공들을 칠 때는 그냥 이 큐를 잡거나 멈추지 말고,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팔로우가 많이 들어가는 공이 아니에요, 이 공이. 어떤 느낌이냐면, 내 에너지가 제일 많이 전달되는 그 위치에서 공이 맞아야 돼요. 그러니까 그 속도가 빠르게 갖고 딱 멈춰도 상관이 없어요. 멈춰도. 큐가 막 앞으로 더 나갈 필요가 없어요. 대신에 빠르게 부딪히면 되는 거예요. 빠르게. 그러니까
그러면 백이 좀 빨라, 백을 했다가 바로 나가는 뭐 그런 건가요?
그렇죠. 여기서 백에서부터 달 때까지 힘을 다 써야 돼요. 팔로우처럼 맞고 밀고 들어가는 공이 아니고 내 공에 맞을 때 힘이 다 들어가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공이 훨씬 속도가 빨라요. 잘 돌아가잖아.
와, 그냥 맞아 있는 공이네요.
아니 맞아 있는 공은 아닌데 아무튼 간에 평소에 이런 공도 3주를 너무 안 치니까 지금 이제 좀 쳐야 되잖아요.
짧아.
그죠?
<laughs> 좀 쳐야 돼요.
좀 쳐야지. 자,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밀어치기 말고 또 박프로가 생각 안 치는 거, 그죠? 생각 한 번도 못 봤어. 3주 치는 거. 그죠? <laughs>
배운 것도 못 쳐. 아, 일단 겁을 먹어요.
네, 이것도,
안 될 거다.
네.
지금 요즘 매달리기를 좀 하고 있긴 한데.
기본적으로 이제 근력이 필요한데, 근데 이거는 뭐냐면 방법을 모르면, 남자분들도 3주를 못 치는 분들 많잖아요. 그죠? 예. 그러고 보면은 힘이 있다고 꼭 치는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, 하여튼 이 배팅 스피드를 이게 막 무조건 그냥 이게 세게 치려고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. 막 이렇게 되면.
<laughs> 몸으로 칩니까?
<laughs> 네, 네. 이렇게, 아니 꼭 그렇게 하는 분들이 있어요.
<laughs>
막 세게 친다고 하면은 막 어깨가 다 흔들리고 막. 근데 공을 그렇게 되면 힘이 날지 안 날지는 모르겠는데 공이 너무 무식해지는 거, 그리고 막 공이 휘어져요. 맞으면서 막 두껍게 맞으면 격구 생기는 것처럼 공이 휘어진단 말이에요.
그렇죠.
팔로우가 강하게 들어가면 공이 휘어져요, 중간에. 그러니까 간결하고 빠르게 부딪히는 게 훨씬 중요해요. 그러니까 공이 뭐냐면 이게 내 큐와 큐가 좀 더 다른 공보다 뒤에서부터 나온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빼면서 그 임팩트 순간에 힘을 다 주는 거예요. 임팩트 순간에. 그렇게 돼야지 공이 여기서 빠르게 튀어나가요.
네, 오히려 팔로우가 길면 손해인 공인 거죠.
네.
그죠?
그러니까 팔로우를 한다는 것 자체가 공을 어느 정도 달고 간다는 거잖아요. 공을 달고 가면 이 힘이 그렇게 많이 발생할 수가 없어요.
그러니까요.
만약에 뭐 많이 밀어쳐갖고 예수 형태에서 공을 보낼 때는 팔로우가 이렇게 필요해갖고 공을 변화를 줄 때 팔로우가 많이 필요한 거지, 이렇게 삼주같이 이게 단순하게 선으로 공이 빠르게 가야 되는 공들은 그런 것보다는 에너지를 그냥 그 뭐죠?
그러니까 순간 에너지를 확 주는 거죠.
그쵸. 총 쏘듯이 그냥 탕 거기다 쏴야지 공이 빠르게 튀어나가갖고 훨씬 빨리 움직일 수가 있어요. 네. 그러니까 뭐 이런 그 뭐 횡단의 변화 같은 거랑 좀 틀린 거죠. 이게 그렇게 생각을 해야지 이제 조금 힘이 없어도 쓸 수 있다는 거예요, 이게.
그러니까 여자 프로들은 보면은 이제 힘이 좀 없는 분들, 그러니까 뭐 이렇게 피지컬이 되는 뭐 김민아 프로나 피아비 프로나,
백민주 선수 이제 치는 거 보니까 저보다 배팅이 더 좋은 것 같아요.
걔는 남자예요.
<laughs>
<laughs> <laughs> 아무튼 그렇게 그런 분들 말고는 스냅을, 그러니까 용현지 프로나 뭐 이렇게 좀 야리야리 여리여리한 분들도 배팅이 좋은 분들 있잖아요. 그분들들 보면 거의 스냅을 사용하던데 그건 어때요?
그렇죠. 예. 아니, 그것도 결국은 마찬가지예요. 지금 여기서 이 손목 힘이 있어야지.
스냅도 순간 스피드잖아요.
그럼요. 예, 예.
그러니까 힘으로 치는 게 아니라 찰나에 이 손목보다 더 빠른 건 없다고 하더라고요.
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뭐냐면, 스피드랑 스냅도 결국 손목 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.
예.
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손목 힘이 좀 있어야 돼요. 밖에 너무 힘이 없잖아요. 그죠? 예. 그러니까, 예.
그래도 오늘 성공 다 했잖아요.
<laughs>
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남자들이 저는 못 친다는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데, 잘 치는 자신, 그러니까 남자분들이 이거를 시도해서 제가 못 치는 걸 거의 못 봤기 때문에 난 남자들은 무조건 잘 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예 안 치는 분들은 못 쳐서 안 치는 거겠군요.
그럴 수도 있고, 하점자들은 저런 길 자체를 못 볼 수도 있잖아요.
근데 남자들은 그냥 기본적으로 몇 바퀴를 돌리더라고요. 그냥 배팅으로. 그냥 빈 공마저도 그런 게 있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 그 정도 이제 힘이 있으면 별 문제가 안 되는데, 박프로처럼 힘이 좀 딸릴 때는 그 힘을 갖다가 분산해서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나와갖고 모아갖고 뒤에서 한 번에 탁 찔러 넣어갖고 공에 힘을 딱 실어줘야지 그나마, 그래야지 간신히 가잖아요.
그렇죠. 네.
그죠?
그래서 오늘 조금 가능성을 좀 엿보지 않았나.
<laughs>
삼지가 가능하다는.
그럼요. 아니, 가능해요.
<laughs> 네.
그리고 여기 이 테이블은 그렇게 썩 잘 구는 테이블이 아니니까 그런데 조금 더 상태 좋은 테이블에 가면 충분히 칠 수 있을 거예요. 네.
알겠습니다. 한번 그런 솔직히 삼지를 쳐야 되는 공들은 딱히 칠 게 없어요, 또. 그렇죠?
그쵸,
그래서 삼지를 초이스를 하는 건데,
그죠. 정칠 게 없으니까 그걸 치는 거죠. 네.
근데 그 삼지도 못 치면은 난감한 거죠. 정말 막 어떻게 걸어칠까, 뭐 투가락을 칠, 아니 투뱅크를 칠까 막 고민을 막 하다가 이제 시간만 다 쓰고 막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저도 삼지를 한번 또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밀어치기도 정복하고 <laughs> 삼지도 정복하면 오, 에버 올라가는 겁니까?
올라가죠.
오,
<laughs> 정복이 될랑가 몰라도.
그러게요.
<laughs>
아, 이거 <laughs> 에베레스트 산보다 더 정복이 어려울 수도 있는 저에게 밀어치기와 뭐죠? 삼지. 응. 열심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또 저는
연습보다 팔 운동을 해요. 팔 운동을. 팔 운동을. 네.
한 단계 성장하는 박프로가 되지 않겠습니까? 여러분? 여러분도 성장하고 싶지 않습니까, 여러분? 또 약팔로 나왔습니다. <laughs> <coughs> 약 파는 컨셉이 또 인기가 좀 괜찮더라고요. 그죠? <laughs> 연습 열심히 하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 요즘 제가 댓글을 언급 안 했더니 댓글이 너무 저조해졌어요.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안녕.